안녕하세요, 한결티비의 한결입니다. 자, 오늘은 일본 오사카 덴덴타운 가차샵과 그리고 뭐야?
여러분들 여기 시간 되면 이쪽에 건담이 있거든요. 건담샵
뭐 하려고 했지? 아무튼 <laughs> 같이 가시죠. <laughs> 고고싱!
이따 봐요. 안녕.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와, 이게 다 가차예요. 와, 엄청나죠? 와, 그럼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쫙. 야, 엄청 많죠. 이건 뭐야? 드래곤볼. 이 곰은 뭐야? <laughs> 오! 튀김. 이게 좀 특이해서 이거 한번 뽑아보고 싶긴 하다. 아, 근데 장난감 너무 많이 사가지고 일단 조금 더 구경하고 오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너무 많아서 <laughs> 뭐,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뭐가 너무 많아. 그쵸?
자, 과연 일본 가챠뽑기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러브라이브, 오, 아주 귀여운 피규어도 있었고요. 하이큐 가챠, 오, 히나타, 우후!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음료수, 그 다음에 커비 후치코상, 오소마츠상, 아리가또. 어? 한몽아, 나 불렀나 몽? 그 다음에 이런 거 뭐 음료수 팬티 이런 건 뭘까요? <laughs> 정말 모르는 가차들도 정말 많고요. 진짜 신기한 가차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어, 오사카 명소 시리즈, 그리고 후치코상도 많이 있었어요. 확실히. 그리고 칸코레 피규어들. 네, 아주 굉장히 재밌는 피규어들이 많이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의 가차샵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여기 피규어샵 진짜 좋아요. 중고인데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기 이름이 뭐냐면 여기 여기 피규어샵인데 여기 너무너무 좋습니다. 어, 저도 완전 득템했습니다.
보쿠스 오사카 쇼룸 です. <laughs>
와, 근데 여기 치열해요. 원하시는 상품 있으면 바로바로 주문하셔야 됩니다. 자, 한번 어떤 가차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런 식의 가차들이 많이 있고요. 스타버, 스타워즈. 어, 피피에이피 아저씨가 펜 파인애플 애플 펜.
Pineapple apple pen.
음, 진짜 일본은 많, 더, 진짜 더욱더 많습니다. 특이한 것도 많고. 이거 뭐야? <laughs> 모나리자야? 어, 가라오케. 가라오케 가차. 이건 뭐야? 텐트야? 아, 라이트 텐트. 대머리 아저씨. 이렇게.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시술은 내가 안 했어요. 니들이 했지. 일본에 정말 많은 가차샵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경하시고요. 이거 건물도 구경하시면 좋습니다. 오전과 오후에 모습이 다르니까 또 다른 재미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키즈랜드 맞은편에 카페도 있으니까요. 여기서 카페에서 즐겁게 저처럼 카페를 이용해도 됩니다. 네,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키즈랜드 그리고 맥도날드를 기점으로 맞은편에 굉장히 좋은 피규어샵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건너편 횡단보도를 건너서 바로 여기! 네, 여기 왼쪽 아주 좋은 제품들이 많은 피규어들이 있습니다. 네, 매장 앞에 아이언맨 루피 피규어가 있는 피규어도 있는데요. 이곳은 저희가 갔을 때 문이 닫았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사카 덴덴타운을 돌아봤는데요. 음, 돌아본 결과 가장 좋은 곳은 여긴 것 같아요. 되게 저렴한 가격도 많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여러분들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여기
보쿠스 오사카 쇼룸 です.
여기거든요. 오사카 여긴데 어, 정말 좋습니다. 여기가 짱이에요. 제가 다시 한번 들어가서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네, 매장 안에는 사진 촬영은 안 되고요. 이 사진은 예전에 제가 모르고 핸드폰으로 찍었던 사진입니다. 이런 식으로 개인 쇼룸 장식장 안에 개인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피규어들인데요. 번호와 가격표도 다 써 있습니다.
여기 피규어샵 이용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거기서 무료로 나눠주는 거고요. 여러분들 아무나 이 종이랑 펜을 가지고 쓸 수 있습니다. 이 펜은 거기다 반납해야 되는 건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져온 거니까요. 여러분들 절대로 가져오시면 안 됩니다. 다음에 오사카 갈 때 반납하고 오겠습니다. 그 유리 전시장 피규어를 어떻게 이용하는 거냐면요. 그곳은 다 개개인이 개인적으로 판매를 하는 곳이에요. 자기 개인의 유리 전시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같은 제품이라도 개인 유리 전시장마다 가격이 다 다르거든요. 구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기에 아까 보시다시피 번호를 쓰시면 돼요. 여기다가 유리장에 있는 번호를 쓰시면 되는데요. 번호를 알 다시 백삼십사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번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싶은 번호, 만약에 루피 피규어가 일 번이다 그러면 일 번, 일 번을 적으시고요. 루피 피규어의 가격을 여기다가 적으시면 됩니다. 루피 피규어가 뭐 삼백오십 엔이다. 그리고 만약에 두 번째, 만약에 상디군이 똑같은 알 백삼십사에 이 번으로 상디군이 적혀 있다면 이렇게 적으시고요. 그 다음에 가격을 사백 엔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아, 정말 쉬운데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 다른 유리장식장에 있는 요 한멍이 인형을 사고 싶다면요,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게 칠십이 번 전시장에 들어있다 그러면 알 칠십이 번 한멍이의 숫자를 적어주시면 한멍이가 뭐 십오 번이다, 십오 번, 그리고 한멍이의 가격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오십 엔밖에 안 되나요? 이렇게 적은 종이를 직원분한테 갖다 드리면요, 직원분이 열쇠를 들고 이 제품을 열어줄 거예요. 유리 전시장을 열어주거든요. 계산대에 가셔서 총 금액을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반품이 안 되기 때문에 나중에 거기다가 환불이 절대 안 된다라는 거기에다가 영어 이름을 적으시면 완료가 됩니다. 근데 정말 싼 제품은요, 진짜로 내가 이거를 적고, 적고 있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뺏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이 싸게 나왔다 그러면 바로 이거 적으신 다음에 바로 직원분한테 바로 드리세요. 하나를 사도 상관없으니까 바로. 그래서 저도 이거 적고 다른 거 구경하고 있는 도중에 다른 중국인인가? 네, 누가 사가더라고요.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꿀팁이었습니다. 꿀팁 아리가또 몽 나가.
자, 오늘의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사카 덴덴타운을 돌아본 가차샵과 그 다음에 보크스, 그 다음에 피규어샵들 꿀팁을 가르쳐드렸는데요. 인형들도 천 원에서 천오백 원들에 많이 판매를 하니까 구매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런 피규어들과 사진도 많이 찍으시고 여행을 마무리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화책도 많고 잡지책도 많고요. 제가 안 가본 만다라케 이런 데 피규어샵도 여러분들 꼭 갔으면 좋겠고요. 맛있는 음식 많이 많이 먹고 오셨으면 정말로 정말로 고맙겠다. <laughs> 네, 많이 많이 구매하시고 즐겁게 여행 다녀오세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이스뿅.